우리는 뚱자매.
우리는 뚱자매입니다. <laughs> 다시 하자고.
다시 다시. 우리는 뚱자매입니다.
우리는 뚱자매입니다.
뚱아.
뚱아! 네. 언니야, 오늘은 내가 몇 번 언니한테 저탄고지로 배부르게 살 안 찌고 먹는 음식을 얻어먹었는데 내가 그 보답으로 언니야 좋아하는 기름 떡볶이.
음. 음. 아이고, 이런 날도 있네.
그러니까 기, 기름으로 떡볶이를 만들어도 살 안 찌는 어, 기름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고맙대. 음. 사실 있잖아, 저탄고지 할 때 탄수화물 줄이는 건 그래도 좀 쉬운데 지방을 늘리는 게 쉽진 않았거든. 야, 이거 그 진짜 좋네, 지방.
그치?
어.
어, 자, 그러면 일단 기름 떡볶이에 들어가는 재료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 떡볶이 떡은 곤약 떡볶이 떡입니다. 현미가 조금 들어가긴 해도 어, 현미와 곤약으로 만들어진 곤약 떡볶이.
우와. 음.
그 다음에 무가염 버터 준비했습니다. 이 버터 맛이 좀 또 나야지. 네. 그 다음에 마늘 편으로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네.
양배추, 뭐 양파, 집에 있는 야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음.
떡볶이를 먹을 때 기름 떡볶이 그냥 빨갛게 떡볶이만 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어차피 야채를 충분히 먹어야 또 변비도 걸리지 않고 화장실도 잘 갈 수 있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야채를 저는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배부르게 실컷 먹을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조금 해산물도 어, 영양가 생각해서 새우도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너무 간단하거든요, 하는 게. 자,
다이어트 할 때 떡볶이가 사실 먹기 어려 힘들잖아. 근데 이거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언니를 위해서 집에서 한번 해서 혼자 배 터지게 먹고 <laughs> 오늘은 둘이 먹을 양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유, 신나네.
자, 그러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자, 요리도 너무 간단하고 금방 끝나거든요. 자, 무가염 버터를 팬에 넣고 웍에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네, 마늘을
아, 마늘부터 볶아야 되겠네. 마늘 향이 나게.
마늘을 제가 어디서 봤는데요. 마늘을 좀 많이 익혀주는 것이 오히려 몸의 흡수율이 좋고 항암 효과도 많이 작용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 센 불에 마늘을 좀 푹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노르스름하게 해서 향이, 마늘 향이 싹 올라올 때까지 볶아야 이 마늘 향이 기름에 배이면서 음식 맛을 좋게 하는 거지.
맞습니다.
음.
네. 이 그 다음에 파향 조금 첨가하기 위해서 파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음.
네. 자, 마늘을 볶기 시작하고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하게 마늘이 네, 아,
이 생각보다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네, 한, 네, 네, 삼, 사 분 정도 충분히 마늘이 노릇하게 익을 정도로 볶은 후에
한 삼 분, 삼, 삼, 사 분 정도 볶아 주셔야 됩니다. 그다음 뭐부터 넣으면 돼? 어.
새우를, 새우가 좀 이제 크기 때문에 익는 시간이 걸리겠죠.
음.
그래서 새우를 넣고 또 충분히, 네, 볶아줍니다.
네.
또 지방 섭취를 좀 더 하려면 차돌박이나 이런 거 넣어서 해도 괜찮겠다.
맞습니다.
음.
집에 있는 재료를 써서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고 주, 사실 주 되는 거는 이제 떡볶이 떡이죠. 네, 이렇게 새우도, 네, 이제 새우를 익히는 동안 마늘이 더 맛있게 노릇하게 익었네요. 자, 새우가 익으면 이제는 야채를 넣고 떡도 금방 익습니다. 이 곤약떡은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쫀득쫀득하고 식감이 너무나 좋거든요.
맞다. 이게 너무 많이 하면 많이 오래 볶으면 안 되겠다, 그지?
네, 금방 익습니다.
곤약이니까.
그래서 야채랑 같이 해서 네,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저는 간을 할 건데요. 사실 저희가, 어, 너무 간이 센 음식을 또 좀 이제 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단 거를 쓰지 않고 그냥 고추장 안에는 사실 단맛이 조금 들어있어요. 그래서 고추장과 간장만 가지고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간장, 진간장,
음.
진간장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어, 맛있겠다. 그냥 이래만 해도.
떡은, 네, 떡은 벌써 익어가죠.
어.
보시면. 자, 여기에 제가 고추장을 이렇게 두 큰술 정도 준비했는데 일단 한 큰술 정도만 덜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언니야, 냄새 진짜 좋지?
음.
그, 저, 옛날에 어디 그 솥뚜껑 위에 막 할머니들이 해주는 기름 떡볶이 진짜 그런 냄새 나지 않나?
<laughs> 어, 어, 어.
음.
나는 고추장 조금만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네. 내가 오늘은 언니야를 위한 거니까 소원대로 고추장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는 마지막으로 이 칠리, 뭐지?
오, 스리라차 칠리 소스.
네, 스리라차 칠리 소스를 살짝 두를 건데요. 이걸 두르는 이유는 이 안에 맵싸한 맛이 있어서 얘를 두르니까 음식이 훨씬 더 감칠맛이 나고 매운 향 때문에 조금 더 음식의 풍미가 살아나더라고요.
음, 그렇겠네.
네. 자, 네, 국물이 전혀 없고, 네, 윤기 잘잘한 기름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빨리 먹어보고 싶다. 고맙습니다.
자, 언니 먼저 들어라. 오늘은 언니를 위한 거니까.
그래, 야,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뭔지 아나?
모르지.
남이 해주는 음식.
아, 맞네, 맞네. 그게 정답이다.
오늘, 오늘, 어, 그래서 오늘 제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다.
아, 맞네.
자,
먹어봐라.
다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얼마만에 이 떡볶이를 먹노?
음, 음, 맛있다.
어떻노? 전혀 당, 설탕도 안 들어갔고, 네.
맞네. 설탕 안 들어가도 양파랑 양배추랑 여기서 단맛이 나고, 음, 스리라차 소스 그거 넣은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음. 그죠?
음, 음.
어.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암만 먹어도 안 질린대.
아니, 아니면 고추장이 좀 텁텁한 맛이 날 수 있는데 스리라차 소스를 넣어가지고 그 맛을 확 잡았네.
음. 그렇지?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야. 음, 맛있다.
깔끔하고, 그죠?
음, 음, 음.
음. 음.
고맙대.
그냥
음, 이거 맛있는 떡볶이 해줘서.
야채도 실컷 섭취할 수 있고.
음.
음.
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너무 쉽고 너무 맛있습니다.
예, 간단하고 이 곤약 떡볶이 떡이 그리고 실감이, 식감이 너무 쫄깃합니다.
음, 음, 그렇네.
쫄깃쫄깃한 것이, 네, 씹을수록 또 오래 좀 씹으면 씹을수록 더, 네, 식감이 좋습니다.
음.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기대해도 되나?
열심히 내가 뭐 열심히 만들어가 언니를 위해서 또 한번 요리 해볼 테니까 기대해라.
그래, 고맙대.
음, 자, 또 만납시다.
그러면 다음에 또, 음, 팽아,
팽아. 우리 팽아 아닌데. 다음에 또 만납시다.
다음에 또 만납시다. 뚱아!
뚱아.